메리선어, 그쪽 섬에 뭐가 있나?
상어를 만났어!
뭐라고?
아!
상어를 만났다고?
배 부셔졌어!
기다려!
배 부셔졌어! 배 부셔졌어! 배 부셔졌어! 배 부셔졌어!
잠깐만, 내가 일단 배 타고 그쪽으로 갈게. 비 오면 끝장이야 우리는. Oh my god, 여기 진짜 이상한 섬이야. 아니 근데 이거 사람 시체랑 이거 어떻게 여기 있어? 잠깐만,
우리랑 같은 처지였네.
혹시 여기 상자 있는 거 보니까 이 사람들이 뭔가 남기고 간 그게 있지 않을까? 자네 그쪽 확인해보게. 나 이쪽 확인하면 돼. 어!
뭘 이렇게 많이 먹은 거야, 이 사람 여기서.
잠깐만, 이거 채집 도구가 여기 활이 있어!
저는 낚싯대를 발견했어요.
이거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?
잠자리채?
테니스 허!
하!
허!
하! 하!
허!
저 이거!
이게 뭐야?
알겠어요.
나도 그거 있어. 난 이거까지 있어.
아니, 나도 이거 있어요. 이 녀석 해녀였나봐.
아, 이거 그나저나 이거 피가 계속 오네.
이럴 수가. 근데 왜 이렇게 날씨가 악조건이지?
이제 아침 될 것 같아. 근데 박수 두 번에 아침 되지 않을까?
그래요?
비도 그치고.
아, 야!
짝짝. 오, 빠른데.
아,
이 사람이 우리 살아갈 수 있게끔 이렇게 아이템을 주고 가는 걸 수도 있어.
우리를 위해서?
잠깐만, 그럼 여기 사람이 살았다는 흔적은 이 근처에 잠깐만. 야, 이거 열매 아니야, 열매?
뭐야? 뭐야?
이거 무슨 열매지, 이거?
뭐 이렇게 푸짐해?
잠깐만. 이거 좀 둘러봐야겠는데, 이거.
오,
잠깐만, 여기 있다!
열매요?
수박인데!
수박?
와, 수분 섭취가 이거 충분히 되겠어. 잠깐만.
여기 봐요, 여기, 여기, 여기!
왜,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?
거북이가 있어!
거북이?
거북이!
어디, 어느 쪽이야, 어느 쪽이야? 저쪽이다.
에이,
여기 거북이다! 헐! 뭐, 이 거북이가 원래 있었었나?
뭐지?
아, 맞나?
아까 저기 호수에서 올라왔어요. 얘들 왜 피 달지?
알아서 고기를 주네?
먹을 수 있어!
잠깐만. 여기 거북이 시체! <laughs>
거북이 간이다!
여기 거북이 또 춤추기 시작했다. 오케이!
와! 결투부정이다, 야!
잠깐만, 여기에 먹을 거 완전 천지잖아. 잠깐만. 저기 위에 있는 거, 저 열매, 저 수박, 저건 어떻게 따지? 여기서도 몇 개만 가져가면 좋을 텐데. 오케이다!
오케이다.
여기 진짜 이게 먹을 거 천지잖아, 여기.
오, 좋다! 먹을 거다!
잠깐만. 이거 채집할 수 있어.
어떻게 해요? 오!
이거 채집 도구로 채집할 수 있어. 잠깐만.
거북이도?
뭐라고? 잠깐만. 기다려봐.
안 되나?
거북이는 뭐, 야, 잠깐만, 이거 다 썼어. <laughs>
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
메리선아, 이거 우리 진짜 살아갈 수 있겠는데, 이거. 마지막 섬이니까. 그러면 이렇게 임무 분담을 하자고. 자네가 새로운 섬, 저쪽 섬에 가고, 내가 저쪽 섬에서 수박을 갖고 올 테니까 당분간은 지낼 수 있을 거라고.
오케이.
오케이?
오케이, 오케이.
자, 일단 해지려면 아직 한참 남았어.
와, 거북이?
그쪽에서 내 말이 들리나?
아, 여기는 메리!
안 돼! 배 또 떠났어!
뭐야, 간 거야?
난 이미 여기 도착했어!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죽을 순 없지. 그 새로운 섬에 가면 뭐 있는지 꼭 얘기해!
아직 안 갔어요!
아, 여기 있다. 아, 수박! 아, 수박이다. 아, 일단 내가 배고파.
뭐, 혼자 먹는 소리가 들리는데.
아니야, 아니야! 열심히 모으고 있는 중이라고!
정말요?
당연하지!
오케이.
야, 많이 가지고 갈게!
에.
오케이, 수박이다, 수박이다, 수박이다! 수박이 천지다!
뭘 먹고 있는 것 같은데.
잠깐만, 여기서 또 먹자, 먹자. 이 뼈다귀로도 뭘 만들 수 있을 수도 있어. 메리선어, 그쪽 섬에 뭐가 있나?
상어를 만났어!
뭐라고?
아!
상어를 만났다고?
배 부셔졌어!
기다려!
배 부셔졌어! 배 부셔졌어! 배 부셔졌어! 배 부셔졌어!
잠깐만, 내가 일단 배 타고 그쪽으로 갈게. 뭐야, 그럼 저기는 상어 지역이었다는 거야?
우와!
영차.
아!
아, 이거 끼고 있어 답답해. 상어가 어디 있는데? 인근 근처에 있는 거야? 어디 있는 거야?
엄청 많아, 여기!
잠깐만, 내 뒤에 뭐가 있는 거 같은데? 야야야, 내 상어 나타났어! <laughs>
상어 엄청 많아!
잠깐만, 잠깐만. 야야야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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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여기 상어!
여기 상어 떼 있어!
야, 여기 상어 왜 이렇게 많아? 목숨은 붙어 있는 거지?
살아있어!
잠깐만. 배 정착 잘 시켜놔야 돼. 안 그러면 죽어. 됐어, 됐어, 됐어. 메리선 어딨어?
나무 뒤에 숨어 있어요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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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저 뭐야? 여기 개가 천진데, 여기?
여기 개 많아요.
개사냥해, 개사냥해, 개사냥해. 잠깐만, 여긴 개섬인가 보다, 그러면.
아니, 여기!
야, 메리선. 여기 닭 두 마리, 닭 두 마리, 닭 두 마리, 닭 두 마리. 하나, 둘, 셋, 삼, 삼, 사, 됐어. 너가 오른쪽 닭, 내가 왼쪽 닭 잡고 바로 집으로 복귀, 오케이? 고!
아!
야!
야!
됐어, 됐어. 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.
와서
정말 괜찮구만.
델리셔스.
나는 여기 무인도도 살만하다 한 표. 나.
어, 저 두 표.
잠깐만. 그러면 그냥 여기서 살자. 뭐 굳이 나갈 필요 있나?
집도 다 지어놨는데.
집도 지었겠다.
<laughs>
여기는 개 천지에다가 저쪽에는 열매까지 있지. 저쪽에 나무 천지지. 여기서 그냥 리조트나 지면서 살자 그냥.
랜드마크 건설?
일단은 나 먼저 갈게.
잠깐만. 제발. 날 버리지 마!
비 그친 다음에 보자고.
안 돼!
안녕. 나 먼저 가서 자고 있을게.
상어한테 물려라!
상어는 없지롱. <laughs> 야, 여기 상어 없는데 뭔 소리야?
와, 봐.
야, 사람 살려!